안녕하세요. 아카입니다. 오늘은 제목을 보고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사진 찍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폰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폰이에요. 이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찍으면 잘 나와요.
네. 멀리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찍으면 엄청 제가 입고 있던 옷들이 다 나와요. 제가 키 작아서 내리고, 세 번째, 밑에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네 번째는 내가.
자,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넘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가 할래.
다섯 번째는 뒤에서 이렇게 친구가 찍어주잖아요. 그때 제일 잘 나와요. 뒤통수가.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랑 남자친구 잡고 있을 때 제일 잘
갑니다. 짜잔, 등수가 예쁘게 하고 나.
이래서 최고예요.
언니 볼래?
마지막 대각선. 대각선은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많이 찍어요.
짠!
제가 할 것도 보여줄게요. 이렇게 잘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한 상태에서 거울로 이렇게 찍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찍잖아요. 그럴 때 카메라도 보이고 카메라가 제가 들고 있는 것도 보이고 이렇게 잘 나와요. TV에서 상관없어. 여기 유창, 거울 상관없지. 그 세개 있는 거울에서 하면 제일 잘 나와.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자, 다음은 가까이에서 찍는다. 야, 가까이에서 찍은 사진.
사람들 보면 가까이에서 이렇게 찍잖아요. 얼굴 보이게. 뭔가 내가 살이 쪘어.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싫어 할 때는
멀리.
이렇게 해서 왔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살찐 거는 이거.
가까이에서 이렇게 찍잖아요. 내가 좀 말랐다. 그럴 때도 이렇게 하고, 이건 편집하자.
나 완전 나 말랐는데.
내 몸을 다 보여주고 싶다 하면 멀리서 이렇게 찍어도 돼요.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찍어야 돼요. 봐봐요. 이렇게 해서 다리가 이렇게 길어 보여요. 아시겠죠? 그리고 몇 번째냐? 마지막으로 제 주스 내 동생 박하엘이 설명해 줄 건데, 바로 손가락 찍기. 손가락으로 이제 찍을 때 손가락으로만 찍을 수 있잖아요. 손가락만 찍고 싶을 때는 이렇게 찍거나 이렇게 그냥 하트 모양도 만들고 그러잖아. 사진을 보여주겠습니다.
왜? 이건 그냥 손에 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그냥 하트 모양을 하면 손에 이렇게 대가지고 하트하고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러면 사진 찍는 유형을 찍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이렇게요?